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네오 마르크스주의의 반기독교적인 성향들에 대해서 어, 좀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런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어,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 이, 그 그람시 같은 사람이 이제 어, 기독교적인 그런 가치나 어, 이데올로기가 너무 강한 곳에서는 마르크스 혁명이 제대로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반 그 헤게모니, 헤게모니즘을 통해서 기독교 가치를 우리가 좀 어, 어, 분쇄해 나가야 된다는 그런 어떤 관점을 이제 가진 것이 사실은 이제 독일의 비판 이론 쪽으로 이제 그 프랑크푸르트 학파 네오 마르크스주의 쪽으로 이제 영향을 주는데, 그러니까 에리히 프롬이라든지 마르쿠제라든지 호르카이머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도 이제 또 제이 차 세계대전이 또 생기면서 또 미국으로 가서 또 미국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이 네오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이제 전체주의자, 전체주의화된 그 소련 스탈린주의 마르크스도 비판했지만 자본주의의 가치 체계에 대해서 상당히 특별히 이제 어, 기독교적 가치 체계 또는 어, 기독교 관련된 그 자본주의 가치의 성 또는 노동률, 직업률 모든 것들을 좀 비판적으로 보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에리히 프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식으로 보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티즘과 자본주의를 위해서 우리가 그 프로테스탄트의 그 종교개혁 운동, 특별히 칼빈주의 운동이 에, 자본주의 형성에 굉장히 큰 도움이 줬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에리히 프롬 어떻게 보냐면은 에, 에, 이때 그 이 인간의 초자가 인간의 초자가 음, 그 이 원래 그 이제 자본주의 이전에서는 뭐냐면 그 중세의 어, 성적 계급과 지주 계급에 두려워 가지고 어 이제 그 따랐지만 이제 근대의 초자가 노동윤리 관련해 가지고 어 이제 해방되었지만 이제 그 이 프로테스탄티즘 또는 종교개혁 관련해 가지고 어 어떤 그 초자라는 것이 종교적 초자인데, 이게 물론 이제 막스 베버처럼 이제 자본주의 형성에 에, 또 발전에 중요한 공로를 했지만 어, 이 초자라는 것은 사실상 뭐냐 하면은 어, 그 뭐냐면은 이 일종의 뭐냐면은 권위주의 양심이다. 어, 그러니까 진정한 양심이라보다도 어, 어떤 그 종교적인 두려움, 음, 어, 그 뭔가 어, 어, 칼빈의 그 예정설에 따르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은 어, 어디 구원의 확증을 얻을 수 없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이런 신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에 근거한 이 권위주의 양심이다. 이런 식으로 약간 뭐냐, 항상 조금 이따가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틴 루터나 칼빈 같은 그런 종교개혁가들이 성실한 노동과 경금 전략, 자본 축적 등을 강조하면서 이런 삶을 살지 않으면 천국 갈 수 없다고 민중들을 위협했고, 이런 위협이 에, 그 인간 심리 내 프로이드가 양심을 가지고 초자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런 초자는 진정한 양심이 없다, 권위주의 양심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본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되게 이런 식의 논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제 보면은 이제 이 마르쿠제나 라이 같은 사람들도 그 뭐냐 하면은 이 기독교적인 성윤리죠, 노동윤리 쪽에 성윤리 같은 그와 관련된 그런 양심들이 일종의 권위주의 양심이기 때문에 너무 어, 초자로서 인간의 욕망을 억압한다. 그래서 어, 그, 그 좀 이걸 확실히 방출해야 된다. 이전에 프로이드는 어, 예, 물론 이건 너무 억압하면은 심적인 양상이 있지만 그걸 그 억압된 욕망을 에, 그 기억나게 함으로써 사회적 용인된 형태로 이렇게 담론을 하거나 이제 이렇게 해가 치료를 하는데 내가 어, 이렇게 그냥 어, 한계를 두었지만 오르가즘을 통해서 끊임없이 표출해야 된다. 그래서 어, 이 너무 어, 이 그, 어, 이 기독교적인 성윤리가 음, 과도하게 긴장을 증가시키고 어, 심리적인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동성애라든지 변태 성욕 같은 이런 비사회적인 충동까지 자유롭게 에, 표출할 수 있고 그런 자유스러운 성생활이 보장되어야 한다. 기독교적인 성윤리는 너무나 권위주의 양심에 기초있고 성을 억압한다. 그래서 어, 권위적인 어, 양심을 심리적인 요구하기 때문에 에, 이런 게 대항해야 된다. 그래서 일부 일처제도 대항해야 되고 가부장제 되고 해야 되고 이성의 중심적이고 어, 부부 중심적 성도 대항해야 되고 우리의 여러 가지 그 어떤 욕망들을 온전히 표출할 수 있어야 한다. 어, 그런데 기존의 그런 그 기독교적인 가치라는 것은 너무나 권위주의적인 예, 성윤리, 노동윤리에 기반한 권위주의 양, 양심이 관련되기 때문에 그런 권위주의적인 어떤 양심, 성격 구조를 다 해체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제 포스트 모던 그 이즘 관련된 포스트 모던 모든 규범과 법 규범 것들이 이제 권력의 영향 속에 있는 것고 규범 정당성 없다고 해체하는 때문에 또 이제 날개를 달겠는데, 어쨌든 기존의 그 네오마르크스주의, 그러니까 그람시적인 어떤 네오마르크스주의라든지 독일 쪽의 비판 이론의 또 네오마르크스주의, 마르쿠스나 프롬이라든지 또 라이 같은 이런 사람들은 어 뭐냐 하면은 이제 그들의 이제 이 비판 이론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어 뭐 강하게 할 수도 있고 하시지만 성윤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노동 뭐 이런 가족윤리 등에서 계속 기독교적 가치에 반대하고 그런 경향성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주의하면서 이런 것들의 어떤 너무 과도한 주장들에서 우리가 좀 더 대응을 해나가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잘 들어서 감사합니다.